제이앤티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급락세를 보여줬던 제이앤티씨 오늘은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반등에 따라서 제이엔티씨도 급반등을 하고는 있는데 워낙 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자, 이에 오늘 제가 제이엔티씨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최근에 정말 많이 빠졌죠. 자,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종목은 다른 종목에 비하면 양호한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전 저점도 정확하게 지켜주고 있고, 다른 반도체주는 사실 요 아래서 놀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반등 과정에서도 가장 대장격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가 다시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좋은 흐름이 나올 거라는 거는 이전에 이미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자, 이때 당시에도 시장이 급락을 하고 나서 반등을 보여줬는데 이 제이엔티씨라는 종목이 이때 당시에 주가가 무려 거의 80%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 말은 만약에 그때와 똑같은 일이 발생이 된다라면은 이 종목은 다시 여기까지 올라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비록 지금은 많이 빠졌지만은 많이 빠져서 손실인 사람 입장에서는 기대해 볼 만하다. 그리고 없는 분들은 지금 사면은 괜찮겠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여기서 강세를 보여줬던 이유가 뭐냐? 예, 당연한 그 유리기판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서 반도체 쪽이 지금 안 좋지만은 엔비디아는 괜찮거든요. SK 하이닉스 괜찮습니다. 어찌됐든 AI 반도체는 이제 더 쓰일 거예요. 자, 그런데 이 AI 반도체를 쓰면 쓸수록 우리는 유리기판을 써야 됩니다. 예, 그래서 유리기판이 내년도에는 쓰여요. 근데 내년이 뭐 얼마나 남았습니까? 예, 한 달 반만 지나면은 내년이에요. 예, 그러면은 이 유리기판과 관련돼서 본격적인 매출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반도체주를 고른다 하더라도 뭔가 미래에 모멘텀이 있는 종목을 골라야지 뭐 없는 종목을 고르신다라면은 잘 안 가겠죠. 그래서 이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은 반도체주가 많이 빠지고 반등할 때 가장 먼저 매수를 고려를 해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이엔티씨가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제이엔티씨는 중국향 매출이 많은 기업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그 중국에서 엄청난 경기 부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중국 증시가 정말 많이 올랐죠. 이 대부분의 매출은 화웨이에서 이제 발생이 되는데, 뭐 그렇다면 화웨이도 괜찮아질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다면은 제이엔티씨 실적도 좋아질 수 있다. 최근에 좀 실적이 망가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망가지기 이전에는 영업이익이 뭐 1,000억 이상 나올 정도로 상당히 좋은 기업이었습니다. 자, 여기에 유리기판 이슈도 플러스가 된다라면은 올라갈 룸이 더 많이 있을 수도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이엔티씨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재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